안녕하세요, 길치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트라이어드 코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트라이어드 코드를 잡고 연주를 할 때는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그 주법이 있죠. 예, 일명 잽잽이 주법이라고, 예, 십육 비트 리듬을 이렇게 노래에 맞춰서 쪼개 가지고 박자를 쪼개서 어, 치는 스트로크 주법이 있, 있습니다. 그걸 이제 주로 잽잽잽잽 소리가 많이 난다고 해서 잽잽이 주법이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트라이어드 코드와 잽잽이 주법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에 있는 건데요. 일단 오늘은 그 잽잽이 주법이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는 건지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우리가 잽잽이라 그러면요, 일단 어, 고스트 주법과 이 실제 소리나는 주법을 두 개를 합해서 적절히 섞어 가지고 연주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A 마이너 코드가 있다 그러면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사분의 사 박자를 이제 십육 비트로 쪼개서 칠 건데, 처음 첫 박자 사분의 하나, 둘, 셋, 넷 중에서 첫 번째 이 하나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쪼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이렇게 치는데, 각 박자 하나하나 하나마다 어, 소리를 내, 내는 곳과 소리를 내지 않는 고스트 주법을 서로 섞어서 이렇게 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네 박 중에 첫 번째 박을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첫 번째 박을 소리를 내고 그 다음부터는 주법으로 이렇게 친다는 소리죠. 이렇게요. 처음은 소리를 내고 그 다음은 이 코드를 잡은 손에 힘을 빼가지고 줄 위에 살짝 갖다만 놓고 스트로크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죠. 그러면 사분의 사 박자 중에 첫 번째 박자는 이렇게 해요. 첫 번째 음만 소리를 내요. 그럼 두 번째 박자에서는 두 번째 음이 소리를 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럼 세 번째 박자 거는 세 번째 음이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짜짜다다 짜짜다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네 번째 거는 어떻게 해요? 네 번째 박에서 소리를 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 첫 박부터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박까지 칠 건데, 어떤 식으로 치냐면 우리가 어, 그 그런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정기적금이라는 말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이들 했죠. 정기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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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적금 이렇게 그걸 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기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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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적금 이렇게 그렇게 이제 섞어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조금 빨리 해보면 이런 식으로 치게 되는 거죠. 그죠? 이 연습을 이제 많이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숙달이 잘 되시면은요, 그 다음에는 이, 이걸 이제 좀, 음, 음, 뭐라 그럴까요? 좀 응용력을 발휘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어, 소리를 넣어보기도 하고 빼보기도 하면서 서로 섞어가지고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노래에 따라서 이 잽잽이 주법을 이제 쓰게 되면 그 노래에 맞춰서 내가 만들어내시는 거거든요. 딱 어떤 정형화된 어떤 패턴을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노래마다 느낌이 다 틀리니까 처음 이 요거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 치고 헛피킹도 집어넣으면서 마음대로 해보시는 겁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도 나는 기준을 좀 잡고 싶다 그러면 딴다다따 요걸 기준으로 먼저 한번 잡아보세요. 딴 따다따 따따따 따따따따 딴 딴 따다따 따따따 따따따따 딴 딴 따다따 따따따 따따따따 딴 따다따 따따따 따따따따 딴 따다따 따따따 따따따 예. 하시다 보면은 본인이 맞는 그 잽잽이 리듬을 만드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연습이 잘 되신다 그러면 실제 곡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우리가 이제 십육 비트 잽잽이 리듬이 이제 아주 맛깔나게 들어간 노래가 하나 있죠. 그 송골매가 불렀던 어쩌다 마주친 그대라는 노래 있습니다. 이게 B 마이너 코드이거든요. B 마이너 키예요. 그러면 어, 우리가 이 잽잽이 리듬으로 칠 때는 풀 코드, 특히 개방현에서 이렇게 치는 거는 권하지가 않습니다. 소리가 많이 울리기 때문에 이렇게 커팅, 고스트, 고, 고스트, 이런 고스트 주법을 하기에는 개방현은 어울리지가 않고 하이코드에서도 이런 트라이어드 코드를 잡고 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B 마이너 코드가 나왔다 그러면요, 여기가 A 마이너니까 지난 시간에 했죠. 두 개 올라오면 여기가 B 마이너가 되죠. 일, 이, 삼 번 줄 이렇게 B 마이너 나오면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D 코드가 나오면은 요게 C니까 이렇게 D 코드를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B 마이너 D, 그죠? 근데 여기서 바로 손가락만 이렇게 올려서 이, 삼, 사 번 줄만 쳐도 D 코드가 나오죠. 지난 시간에 여기 이, 삼, 사 번 줄 이렇게 하면 도, 미, 솔 해가지고 C 코드가 나온다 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치면 레, 파, 샵, 라 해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D 코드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마지막 일 번 줄은 뮤트가 돼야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E 마이너 그러면 이렇게 일, 이, 삼 번 줄, 칠 번 프렛 일, 이, 삼 번 줄 E 마이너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A 코드가 나오면은 이게 F 코드니까, 그죠? 오 번 줄에서, 아, 오 번 프렛에서 D형 하이 코드를 잡으면 이게 F니까 F, G, A가 됩니다. 그죠? 요거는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 F 샵 마이너, 아, F 샵 세븐 코드가 나오죠. F 샵 세븐은 C형 하이 코드로 잡아주시면 좋은데, 지난 시간에 제가 트라이어드 코드를 말씀드리면서 C형 하이코드 모양 말씀을 안 드렸어요. 오늘 한번 해보면은 이게 도죠, 그죠? 도. 그 다음에 여기가 미가 되고 여기가 도 해서 이렇게 C 코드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두 칸 올라가면 한 칸, 두 칸 올라가면 이게 D 코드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렇게 그냥 치면 D 코드 소리가 안 나고 이상한 소리가 나는 이유가 여기 개방현 일 번, 삼 번이 개방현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 D 코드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러면 여기를 막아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막아주고 레를 잡고 그 다음에 요게 파샵을 이렇게 잡아주면 요게 C 코드에서 올라온 D 코드 모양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 또 두 개 올라가면은 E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F 샵, F 코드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도, 레, 미, 파니까 F 샵 세븐 하면 여기가 F, 파샵이니까 요렇게 막아주고 파샵 근음 잡고 사 번 줄 잡아주면 이게 F 샵 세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 그러면은 뭐 거의 다 이제 코드는 다 아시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주법을 보면은요, 이 주법을 가만히 들어보면 이렇게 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짜가 자가 자짜자 짜자자자자 짜가 자가 자짜자 짜자자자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걸 이제 예, 주법을 적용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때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예, 그쵸? 그 다음에 D 코드 나오니까 C, D, 이, 삼, 사 번 줄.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그죠? 그 다음에 베이스가 꿍딱 꿍딱 꿍따따 꿍따 하죠? 말을 하고 싶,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주로 이 쨉쨉이 주법과 같이 사용을 많이 하는 테크닉에 보면은 반음 어프로치 주법을 같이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B 마이너도 그러면 이렇게 그냥 치잖아요. 띠기띠기. 근데 이게 너무 단조로우니까 적절한 타이밍에 반음 내려간 상태에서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끌어올리는 주법이에요. 이게 반음 어프로치 주법인데, 아, 예를 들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떼게떼게떼. 그죠? 이렇게요. 그럼 이거를 이제 각 코드별로 한 번씩 다 넣어보면, 어, 뭐 억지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어쩌다 마주친 그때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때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D, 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그죠? 여기는 그냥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굳이 친다면 여기서 고스트를 칠 수는 있어요. 그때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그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제 베이스가 깔아주겠죠? 말을 하고 싶지만 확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예, 이런 식으로 어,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냥 간단하게 어, 요 그 쨉쨉이 주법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노래에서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면 좋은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으니까요. 일단 어, 정기적금 있잖아요. 정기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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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적금 요 연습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 기준으로 해서 고스트 주법과 합-, 합해가지고 노래마다 이게 다 틀려요. 그죠? 어, 지금 뭐 어쩌다 마주친 그대는 이런 식의 저기가 되는데요. 만약에 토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원래 B 마이너 키지만 A 마이너 이 높으니까 조금 낮춰서 한다 그러면 여기 A 마이너잖아요. 그죠? 그러면 따다 따다다다 디다디다다 따단 따디디디딘 따다 따다 따따다 디다디다다 따단 따디디디딘. 그럼 요건 짠다 따리라리라리 따 이런 식이 되겠네요. 딴다 따리라리라리 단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요거 보면 그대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 토요일은 밤이 좋아 그대 바라보며 사랑할 수 있는 토요일은 밤이 좋아 이 밤이 영원한 것 그리움이 흐르네. 예, 이런 식으로 칠 수 있겠죠? 단단 따따따따따따다. 요거는 이런 식의 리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래마다 이게 다 틀리니까요. 아, 요런 거, 어, 노래에 맞춰서 쨉쨉이 주법을 해보고 사이사이 반응 어프로치 넣어주는 거, 요런 거 이제 활용해서, 아, 좀 빠른 노래에 요렇게, 예, 저기 트라이어드 코드, 잽잽이 코드, 잽잽이 주법, 그리고 사이사이 테크닉 요거 반음 어프로치 요런 거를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중급이 되면 알아야 할 것들 중에 또 다른 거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장마 비, 어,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